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네. 봄이 꿈틀거리네. 봄에 싹이 올라온다. 하단에도 요거는 누가 버린 꽃인데 성한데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낱개로 괜찮은 거 뜯어가지고 여기 하단에 심으니 또 보기도 좋고 괜찮네. 누가 이런 아름다운 꽃을 함부로 버리는가. 아이고, 아따, 이제 뭐야 이거. 철쭉이야. 이제 꽃망울이 이제 맺히기 시작하네. 아이고야. 봄이 오는 소리가 어디선가 들리는 것 같다. 아이고, 야, 싹이 올라온다. 싹이 올라와. 봄이 좋긴 좋네. 어이구야, 싹이 올라오네. 아, 이게 선인장은 역시 기온이 높은 지역에서 잘 성장하기 때문에 몇 년 동안 이렇게 가끔 심어도 한 해를 못 넘기고 죽는데, 한 해가 아니라 뭐 짧으면은 두세 달 만에 이제 죽어버리는데, 이게 물에 굉장히 약해, 이게 물에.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한 것이, 비 오면은 비에 안 젖도록 이렇게 이제 장마는 비가 많이 오면 이런 약하니까 이렇게 비가 오거나 춥거나 이러면은 뭐랄까노, 커피 케이스를 하나, 버린 커피 케이스를 하나 위에 여기 뚜껑을, 숨구멍을 여기 하나 뚫어주고 이렇게 하면, 아이고, 며칠 전에 샀는데 봐라, 이게 비가 계속 왔는데 덮어주니까 이렇게 파릇하게 살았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내일 모레 또 비 온다는데, 아이고, 비 그치면 금요일쯤 다시 요거 열어주고.
그렇게 비바람에, 그렇지, 그렇지. 쓸리지 않도록. 조금 더 고랑을 파줄까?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저거 해주면 낫겠네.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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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훨씬, 아이고야, 요러면 낫다. 훨씬 낫다. 저거, 아이고야, 그럼 훨씬 낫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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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올라오나. 아이고. 원래는 이게 지구온난화로 원래는 오다 보니까 마을에 매화가 벌써 피던데 원래는 진주 벚꽃 축제도 당겨가지고 3월 중순에 연다는데 확실히 지구온난화로 꽃이 빨리 피네. 장미, 지장미, 장미가 5월에 피는 장미가 한겨울에도 약간 파릇하고 잎사귀가 있는 거 보면은 생명이 강한 것 같아. 생명이 강해요. 이것도 철쭉 이제 뽕나무, 감나무, 무화과는 원래 열매가 안 맺힌 무화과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다. 산딸기 작년에 조금 열렸는데 옆에 이거는 여기까지는 살았나 죽었나 모르겠다.
아이고. 이 기분 죽었네. 이거는 확실히 선인장은 물에 약해. 물에 약해. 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게 3월에 꽃망울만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데. 근데 열매가 왜 안 열리는지 모르겠네. 화사한 봄이여 어서 오라.